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5위입니다. 시원함을 가득 담은 리드홈 매직 아이스 넥쿨러 레인보우. 지금 28% 할인된 9,900원에 만나보세요. 최대 18도 동결로 더위 걱정 없이 시원한 여름을 즐기세요. 4위입니다. 더위야, 안녕. 왓썸 5세대 1초 냉감 아이스 넥쿨러가 시원한 여름을 선물해요. 18도로 유지되는 시원함, 놀라운 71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골프, 등산, 자전거, 낚시 등 야외활동 시 최고의 선택. 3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혜택. 귀여운 춘식 넥쿨러 밴드를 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3,000원의 시원함을 선물하고 답답한 여름, 넥쿨러로 시원하게 이겨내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함을 선물하는 핏츠런 넥쿨러. 국내산 기술로 제작된 아이스 넥밴드가 목을 시원하게 감싸줍니다. 52% 놀라운 할인으로 49,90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1위입니다. 시원함을 선물하는 춘식 카카오프렌즈 넥쿨러 밴드로 무더위를 날려보세요. 귀여운 민트 춘식과 함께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세요. 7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.